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몸에 소금기가 부족하니 소금을 먹겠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환자분은요, 심장 기능이 좀 떨어져 있으신 분이었어요. 심장 기능 저하 있으신 분이어서 제가 관리하는 분은 아니고 다른 병원에서 이제 약을 세트로 이렇게 쫙 드시고 계시는 분이었는데, 이분이 이제 병동에서 얘기를 하는데 계속 소금을 드신다는 거예요. 소금을. 그래가지고 가서 아니 왜 소금을 그렇게 맨날 드세요? 그렇게 물어봤더니 그 병원에서 이제 몸에 소금기가 좀 부족하다고 했대. 소금기가 부족하다고. 그렇게 자꾸 얘기를 하니까 본인은 아, 그러면 소금을 먹어야 되겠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죠. 병원에서 소금 먹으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건 아니래. 그럼 본인이 알아서 그냥 소금을 드시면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제 드시는 건데요. 이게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드시는 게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가지가 않습니다. 이게 이제 왜 그러냐를 오늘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게 이제 심부전이라고 하는 병이 있으신 거거든요. 심부전. 심장 기능이 떨어진 거를 그냥 우리가 심부전이라고 하죠. 근데 심부전이 있으면 우리 몸이 조금 싱거워집니다. 싱거워져요. 이게 되게 관련이 없을 것 같죠? 왜냐면 심부전이라고 하는 거는 심장이 기능이 떨어진 거고, 심장의 펌프 기능이 떨어진 거고, 싱거워지는 거는 우리 몸에 싱겁고 짜고 한 그런 NaCl, 즉 소금, 이 농도하고 관련된 거잖아요. 이게 어떻게 서로 연결이 되지? 이런 의문을 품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어떻게 연결이 되냐면요. 펌프 기능이 떨어지죠. 심장에. 펌프 기능이 떨어지면 우리 몸에서는 어떻게 느끼냐면, 아, 물이 부족하구나, 이렇게 느껴요. 물이 뭔가 부족하다. 그냥 심장이 짱짱 이렇게 짜줘야 되는데 그걸 못하다 보니까 그냥 착착 안 가니까 그걸 우리 몸에서 판단할 수가 없거든요. 이게 심장 기능이 떨어져서 그런 건지 다른 문제 때문에 그런 건지. 그러니까 아, 이게 잘 안 오네. 뭔가 몸에 물이 부족한가? 이렇게 느끼는 거죠. 그럼 우리 몸에서 물이 부족할 때 진행되는 세 가지 반응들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뭐냐면은요. 일단 물을 안 내보내요. 안 내보내. 예. 그러니까 콩팥이든 물을 이렇게 잘 우리 몸에 갖고 있으려고 하는 거예요. 소중하니까. 물이 부족한데 물을 내보내면 안 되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이미 내보낸 물도 재흡수합니다. 재흡수.
재흡수. 그러니까 콩팥에서 물이 이렇게 걸러져가지고 쭉 이렇게 세뇨관을 따라 가다가 이제 우리 몸 밖으로 나가는 거잖아요. 근데 물이 걸러졌어. 애초부터 걸러지지 않으면 제일 좋겠지만 어쨌든 걸러졌어. 그러면은 물을 여기서 이렇게 여기는 아니고 사실 집합관인데 집합관에서 이렇게 흡수를 많이 합니다. 물이 부족하다고 생각이 되면 그런 게 하나가 있고, 세 번째는 물을 많이 섭취하게 되겠죠. 갈증이 나가지고. 요 세 가지입니다. 갈증. 그래서 이 관여하는 호르몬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물을 안 내보내는 이 호르몬은 그 노르에피네프린하고 안지오텐신 2가 되겠고, 재흡수하는 거는 ADH, 그리고 섭취하는 거는 이제 그냥 뇌에서 물 먹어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물 이게 사실 소금하고 같이 보면 좀 복잡합니다. 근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프레임이 맞아요. 그러니까 안 내보내는 것도 이게 사실은 물하고 소금 같이 안 내보내는 건데 재흡수는 물만 하는 거고 뭐 이제 그런 식인데, 어쨌든 큰 프레임에서는 요게 이제 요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요. 물 섭취할 때는 뭐 소금물을 갈증 나는데 소금물 먹는 사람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 물을 이제 계속 끌어들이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물은 안 내보내는데 물은 재흡수하고 물 자꾸 마시고 이러니까 소금은 그대로인데 물은 계속 많아지는, 응? 그러니까 물하고 소금하고 이 균형이 되게 중요한데, 이렇게 되면 물은 플러스가 되는데 소금은 그냥 뭐 그대로이거나 아니면 약간 또 빠지거나 이렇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농도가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이 싱거워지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좀 끔찍하긴 한데, 예를 들면 옛날에 원시시대 때 육식동물이 막 사람을 잡아먹고 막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잡아먹으면 아이, 왜 이렇게 싱겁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 거예요. 아, 괜히 얘기했네. 어쨌든 이렇게 물이 몸이 이제 싱거워지는 건데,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면 이 싱거워진 정도 있죠. 얼마나 싱겁냐. 음식 중에서도 뭐 약간 싱거운데 먹을 만한 게 있고, 뭐 너무 싱거워가지고 이거 그냥 아예 못 먹겠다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이 싱거워진 정도가 뭘 반영하냐면 심부전의 예후를 반영합니다. 심부전의 예후를 반영합니다. 그러니까 더 싱거워질수록 더 이 심부전이 말기로 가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몸에서 보통 이거를 소듐 이온의 농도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135에서 145 사이로 촥 딱 요 사이에 딱 조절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짠 거고 낮으면 낮을수록 싱거운 거예요. 근데 이게 125 아래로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심부전 말기예요. 심부전 말기. 근데 이제 보통의 경우에는 120 아래로 내려가도 별 증상이 없어요. 이게 증상이 없어.
그러니까 이제 검사해서 본인은 별 뭐 그냥 심장 기능 떨어져 있고 그런 증상 말고는 특별한 게 없는데 검사를 해보면 몸이 이제 우리 몸에 좀 싱거워졌습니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이렇게 떨어졌으면 교정을 해야 될까요? 교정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게 그런 식으로 프레임으로 가는 게 아닙니다. 왜냐면은 자, 이게 소금기가 떨어졌잖아요. 그럼 외부에서 소금을 주면 소금기가 올라가서 좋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이게 왜 떨어졌죠? 이게 소금기가? 그 이유가 심장 기능이 떨어져서 이제 소금기가 떨어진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보충해 준다고 심장 기능이 좋아지나? 그건 아니죠. 오히려 이렇게 막 무리하게 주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몸에 심장이 할 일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물을 갖다가 더 많이 이렇게 갖게 돼가지고 심장 기능이 안 그래도 떨어져 있는데 더 많은 물을 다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걸 근데 교정을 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 교정을 해야 되는 시점은 언제냐면 너무 낮아서, 이게 너무 낮게 되면 너무 낮아서 이제 다른 문제가 생기는 경우. 그러니까 120 아래가 그렇습니다. 120 아래로 내려가면 좀 교정해주는 게 어떨까. 근데 이것도 약간 논란이 있어요. 그래서 논란이 없이 반드시 교정을 해야 되는 거는 증상이 있을 때, 증상. 예를 들어서 뭐 토하거나, 이제 소금기가 너무 떨어지면 우리 몸의 항상성이 문제가 돼가지고 다양한 반응이 나타나거든요. 오심, 구토, 뭐 의식이 변할 수도 있어요. 소금기가 너무 떨어지면 의식 변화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뇌 쪽에 이제 그 물의 균형하고 또 엮여져 있어가지고 이런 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20보다 떨어져 있거나 증상이 있으면은 교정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교정은 그럼 어떻게 하느냐? 교정은 첫 번째는 이게 소금 먹는 게 아니에요. 교정하는 게 소금 먹는 게 아니라 fluid restriction입니다. Water. 우리가 알게 모르게 물을 되게 많이 마시는데 그 마시는 물을 제한하는 거예요. 소금을 먹는 게 아니라, 소금을 먹으면 오히려 더 심장이 부담이 되잖아요. 근데 심장 기능이 안 좋으니까 물을 제한을 해가지고 교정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안 되면 이제 소금을 투여를 하는 거죠. 근데 이것도 보통은 뭐 이거를 3% saline이라고 해가지고 요 정맥으로 이렇게 공급을 합니다. 왜냐면 얼마나 들어가는 투여량이라든지 이런 걸 정확하게 계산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게 만약에 아니다. 그런데 이제 이 증상도 없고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지도 않다. 그런데 이제 소금기가 부족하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그냥 원래 하던 심장 치료를 하는 거예요. 원래 하던 그 심부전의 치료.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심부전이 조금이라도 좋아지면 이제 이 소금기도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몸이라는 게 이렇게 단순하게 구성돼 있지 않아요. 이렇게 되게 단순하게 딱 모든 걸 해석하려고 많이들 하시는데 그렇지 않고 다 엮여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심장 기능하고 우리 몸의 소금기와 같이 별 연관이 없어 보이는 그런 연결고리도 이제 생길 수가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몸에 소금기가 부족하니 소금을 먹겠다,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렸는데, 실질적인 이제 말씀드린 원리는 뭐냐면, 심부전에서 왜 저나트륨 혈증, 이 소금기 떨어지는 게 이제 저나트륨 혈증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심부전에서 왜 저나트륨 혈증이 생길까 라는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